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유학 준비 과정에 해당하는 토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토플은 다들 스트레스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저한테 이제 제 타임라인, 전체 타임라인을 보고 이제 문의를 많이 주셨거든요, 토플에 관해서. 그래서 제가 토플 관련 이야기를 공부를 어떻게 시작했고, 파트별로 공부법이나 이런 부분들이 작지만 조금 제가 도움되었던 부분들을 공유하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꿀팁이 조금 있으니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처음에 저는 공부를 어떤 경로를 통해서 시작을 했는지 이야기를 드리자면 당연히 학원을 다녔고요. 왜냐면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능 이후로 처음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무조건 학원을 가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이제 제가 저희 전체 타임라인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3달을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토플 3달 공부할 때 첫 달에는 제가 70점 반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70점 반에 들어가서 기초를 쌓으려고 이제 그게 가장 기초반이었거든요. 그래서 기초를 쌓고 두 번째 달에 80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80반에서 좀 더 이제 계속 문제를 접하고 토플 유형에 대해서 익히고, 그다음에 마지막 달에는 실전과 가까이 공부하고 싶어서 컴퓨터 실전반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컴퓨터 실전반에 들어가서 실전에 대한 감각을 점점 익혔었어요. 그렇게 저는 공부를 했고 시험을 쳤습니다. 저도 시험 점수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라서 80점대이거든요, 저는. 90점 막 받으신 분들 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까지 영어를 토플을 잘하진 못했어요. 워낙 다른 유튜브에 되게 공부 방법이 잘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것도 참고하시고, 저는 저 나름대로의 이제 팁을 조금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이 파트도 만들었거든요. 처음 리딩 파트예요. 리딩 파트는 이제 저는 어떻게 했냐면 단어를 최대한 많이 외우는 게 팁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당연한 거일 수 있지만 단어가 이제 그냥 수가 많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단어가 있으면 그 단어에 이제 세 가지, 네 가지 의미가 있다면 그 의미들을 다 외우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아무래도 동의어 문제에 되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리딩 자체의 지문을 해석하는데 굉장한 팁이 될 수 있고 힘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리딩 파트에서는 섣불리 추측하면서 해석하지 않는 것이에요. 저는 이것을 진짜 많이 해서 처음 시험 쳤을 때 이제 되게 잘 쳤다고 생각을 했는데 reading 되게 잘했어. 뭔가 이번에 예감이 좋아라고 했지만 정말 점수가 안 나왔거든요. 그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아, 이 내용 내가 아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 배경 지식을 계속 활용을 해서 사실 추론 문제를 너무 제가 제 배경 지식을 통해서만 풀었던 것 같아요. 이걸 되게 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 지문에서만 나온 이야기를 토대로 이제 추론하셔야 하고 사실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섣불리 추측하지 않는 것도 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를 실제 풀 때 저는 이게 넘어가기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풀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저는 각 지문의 동의어 문제부터 먼저 풀었습니다. 계속 넘어가서. 근데 그때 뭐 많아봤자 한 지문에 동의어 2개 정도 뭐 하나 나올까 말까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동의어 문제부터 풀면 그래도 뭔가 마음이 안정되고 되게 그 동의어는 사실 해석하지 않아도 그 부분만 봐도 해결이 되는 부분이니까 동의어 문제에서 점수를 다 딴다고 생각을 하고 많진 않지만 그렇게 약간 저를 안심시키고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또 다음 listening은 제가 listening이 정말 약했거든요. 그래서 listening 공부를 정말 어느 부분보다 열심히 했지만 지금도 제일 점수가 낮은 파트예요. 잘 오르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note taking을 하시는 분이 있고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이거는 자기의 선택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저도 note taking을 하다가 안 하다가 한 케이스라서 하다 보니 이게 습관이 되고 이게 더 좋아서 이렇게 하긴 했었는데 네, 그거는 선택이신 것 같아요. 각자에 맞게. 맞고 틀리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note taking을 하시는 분들께 이제 얘기를 드리자면 그 많은 5분이나 7분 정도 되는 그 지문을 모두 다 적을 수는 없거든요. 다들 아실 거예요. 그렇게 공부 방법이 많으니까. 저는 저만의 기호를 만들어서 이제 note taking을 했습니다. 만약에 because가 나오면 BC로 줄인다던가, 그다음에 부정적인 언어가 나왔을 때는 X, 그다음에 decline, descend 이런 부분은 전부 다 아래로 표시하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표시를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근데 이 note taking이 정말 중요한 게 speaking, writing에 무조건 note taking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기호가 한번 익숙해지면 그 뒤에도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만의 팁을 그래서 정하는 것을 꼭 추천을, 기호를 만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빨리 적을 수 있게 나만 알아볼 수 있는 걸로.
그리고 두 번째로 저는 이제 conversation은 괜찮았어요. 근데 lecture 섹션에서 그 뭐 과정을 설명한다던가 아니면 두 가지의 범주를 두고 이것들의 차이점과 공통점을 얘기한다던가 아니면 시대순으로 뭔가 역사적 사건을 나열한다던가 그런 lecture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과정인지 처음에 공부했을 때 이게 과정을 설명하는 건지 시간 순서인지 그 리스닝 그 파일의 구조가 모르겠더라고요. 구조를 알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만큼 제가 리스닝이 부족했었는데 저는 그래서 이 섹션 나누는 연습을 진짜 많이 했어요. 들으면서 그냥 무작정 따라 쓰는 것이 아니라 아, 여기서 이런 내용을 했고 그 다음 파트는 이런 내용이고 그 다음 파트는 결론이네, 이런 식으로 섹션을 나눠서 연습을 하시는 거를 진짜 추천을 많이 드려요. 문제와 이게 직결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제가 못 들었더라도 앞에 것을 조금 참고를 해서 아, 여기서 이런 내용이 나왔으니까 이런 순서가 이렇게 나오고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자, speaking 파트로 넘어가자면 먼저 얘기 드릴 것은 사실 학원에서 공부를 하고 뭐 템플릿도 있으실 거고 다들 그렇지만 학원에서 문제 유형이 파트 1, 파트 2, 3, 4까지 있는데 뭐 1은 자유주제고 2, 2는 뭐 뭐지 announcement 나오고 남자 여자 얘기하고 반대 이야기하고 막 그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이걸 알면서도 시험장에 가면 또 기억이 안 나요. 왜냐면 아, 내가 알고 있으니까 라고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끝까지 문제 유형에 대해서 완벽히 파악하는 것이 반은 했다고 봐요. 그래서 처음에 45초 동안 이야기해야 되는 거 15초 준비하고 그 시간도 지켜가면서 연습을 꼭 엄수를 하셔서 연습을 하셔야 하고 내가 시험장 들어갔을 때는 정말 아, 이 문제는 이 유형이지, 이 유형에서는 내가 이렇게 이야기해야지, 이게 완벽하게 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문제 유형을 완벽히 파악하는 것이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템플릿 활용을 정말 제대로 하자. 들어가서 떨려서 긴장돼서 템플릿 얘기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것 말고 템플릿이 정말 자다가도 나올 정도로 템플릿을 외우는 것을 정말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리스닝이 약하다 보니까 마지막 네 번째 유형의 문제가 저한테는 정말 최악의, 정말 싫은, 정말 망했다 생각 들 정도로 되게 힘든 부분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나름의 이제 시험 치기 전에 정했던 부분이 1유형, 2유형은 내가 7, 80%는 성공을 하자. 그래도 비교적 쉬운 부분이니까. 그리고 3, 4 유형은 내가 50% 정도 얘기하자. 이렇게 정하고 마음을 먹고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약간 그렇게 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1, 2 유형에서 내가 정말 빨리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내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을 정확히 전달하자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조금 speaking에서 좋은 점수가 나왔던 것 같아요. 3, 4 유형도 제가 그때는 잘 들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참 speaking 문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운이 많이 따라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뭐 연습했던 주제가 많이 나오면 그건 그 시험을 성공한 거고. 그래서 많은 주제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speaking에 가장 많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하루에 공부하는 시간이. 그래서 이 정도 저는 speaking에서 이제 팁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 writing에서는 시험 때 마음을 급하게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렇게 되면 off topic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 독립형 같은 경우에, 처음에 쓰는 에세이 같은 경우에. 그래서 독립형 주제를 보고 저는 한글로 이유들 주장을 정리했어요. 시험 칠 때도요. 종이를 주잖아요. 거기서 한글로 이유를 정리하고 주장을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완벽하게 다 적진 않아요. 뭐 나는 이것에 반대한다. 그 이유 한 개, 1, 이유 하나. 그다음에 세부적인 sentence 한 개씩만 적었어요. 그래서 이걸 읽어보고 아, 내가 대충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다, 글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영어로 옮겨서 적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쓸 거는 뭐 글도 아니에요. 한글로 쓸 거는 그냥 단어, 단어 나열 그냥 그렇게 쓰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시간이 더 절약이 돼요. 어떻게 시간도 없는데 무슨 한글로 적어 이렇게 하실 수 있지만 이거 주제를 보고 영어로 주제를 생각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갑자기 산으로 흘러가요. 그래서 이 뼈대를 한국어로 잘 정리를 해서 영어로 옮기면 off topic의 가능성도 줄어들고 시간이 더 절약이 됐었어요. 그래서 저는 마지막에 이 방법을 써서 되게 점수가 잘 나왔었어요. 그리고 통합형도 마찬가지예요. 통합형 listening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것도 섹션을 되게 잘 나누셔야 돼요. 그냥 쭈르르 얘기했는데 어? 내가 세 가지를 다 못 잡았어. 그거는 내가 시그널을 놓쳤거나 섹션을 잘 나누지 않아서예요. 그래서 무조건 세 가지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잘 나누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speaking writing에 공통되는 부분인데 mixed feeling이 많이 나온대요. 요즘에 저도 mixed feeling을 시험 쳤어요. Speaking 때. 이게 뭐냐면 무조건 반대 아니면 찬성이었는데 이 부분은 좋아. 하지만 이 부분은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추세가 이제 요즘 추세인 것 같더라고요. 정말 이걸 처음에 들었을 때 저는 모르고 mixed feeling을 풀었거든요. 그래서 뭐야 이게 반대야 찬성이야, 무조건 반대 아니면 찬성인데 왜 이러지? 라는 엄청 혼란에 빠지면서 시험을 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무조건 반대 아니면 찬성이야. 그래서 뭔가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 바로 X가 아니고 mixed feeling이 아닌지, 뭐는 좋고 뭐는 안 좋다, 그게 아닌지 꼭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하시는 분들 꼭 mixed feeling 문제를 꼭 풀어보시길 바래요. 제가 이제 네 가지 파트에 대해서 제가 공부했던 방법을 조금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잘 모르겠어요. 다음으로는 ETS 공식 모의고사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거의 한 번 사면 8만 원 정도 했나? 그게 그렇게 이제 토플 진짜 시험 치는 거랑은 정말 저렴하게 살 수 있고요. 근데 정말 토플과 비슷한 난이도와 비슷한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되고 바로 점수를 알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토플은 이제 사람이 매기는 부분도 있지만 이거는 컴퓨터가 다 매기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저는 너무 신기하게 이 모의고사와 실제 시험, 토플 시험 점수가 똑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꼭 쳐보세요. 왜냐면 쳐보시면 나의 점수가 어느 정도인지 나오기 때문에 이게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다음에 토플뱅크라고 기출문제가 진짜 많거든요. 토플은. 거기에서는 이제 무료로 제가 풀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토플뱅크를 꼭 이용을 많이 하시면 실전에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부분은 토플 시험 장소에 해당하는 건데요. 토플 시험 장소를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저도 물론 그랬어요. 저는 장소에 되게 예민한 사람이었었어가지고 아, 너무 시끄러우면 어쩌지, 집중이 안 되면 어쩌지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두 군데를 쳤지만 제가 마지막에 친 곳이 정말 추천드리는 곳이에요. 거기가 이제 동대문에 있는 성우 빌딩이라는 곳이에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거기. 거기 바로 앞에 있거든요. 아니, 여기랑도 되게 가깝고 위치적으로도 좋고요. 신설 토플 장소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여기가 정말 좋아요. 정말. 왜냐면 파티션이 정말 두껍고요. 그 회사 사무실 책상처럼 그렇게 돼 있고요. 근데 여기가 이제 시설을 보지 못하는 게 비공개로 돼 있어서 사진이 없어요. 사진이 있지만 약간 많은 정보는 없거든요. 근데 여기가 정말 조용하고요. 그다음에 감독관도 철저히 감독을 하시고, 그다음에 되게 그 파티션 때문에 speaking 하는 게 그렇게 방해가 되지 않았어요. 방음도 잘 됐고. 그래서 저는 여기를 꼭 추천드리고, 심지어 컴퓨터나 이제 키보드 같은 경우에도 거의 새 제품이어서 저는 진짜 시험을 집중해서 잘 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군데 더는 제가 치진 않았지만 유일하게 동시 시작하는 곳이라고 들었어요. 여기는 한세대인데요. 한세대학교인데 동시에 시작하진 않아요. 토플이 10시에 시작이면 미리 가면 미리 시작할 수 있고, 그다음에 조금 뒤에 가도 뒤에 또 시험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리스닝을 할 때 speaking을 할 수도 있고, 내가 speaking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 리스닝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자기 취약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사실 저는 리스닝이 약했기 때문에 되게 빨리 들어갔어요. 그래서 빨리 리스닝을 마치고 내 차례 땐 아무도 speaking하지 않게, 그 방해가 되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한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모두가 동시 시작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혹시 이런 게 꼭 필요하시면 동시 시작하는 곳에 더 있을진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알아보시고 아직도 동시 시작하면 또 꼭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예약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저도 이제 박사과정을 준비할 때는 이제 또 좀 더 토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잘 받아야 하기 때문에 저도 꾸준히 계속 공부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제가 말씀드린 이런 공부 방법이나 이런 부분들을 조금 참고하셔서 같이 윈윈하는 그런 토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혹시나 또 이런 토플 관련해서 문의가 있으신 분은 주저없이 DM 주시거나 이제 댓글이나 이메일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답변을 드리니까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계속 문의 주시면 제가 도울 수 있는 한 많이 이야기를 드릴게요. 네, 오늘 처음 이제 유학 준비 세부적인 것에 해당하는 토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다음 편에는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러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